Who are you?
You can call me Andy.
안녕하세요, 멘탈천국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작품은 샤를리즈 테론의 새로운 액션 작품이자 그레그 러카의 동명 만화를 원작으로 제작되어 주목을 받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올드 가드 리뷰입니다.
They're going to lock us up and weaponize us. But they've never faced an army like ours.
An army of five. Shit, let's start a band.
이제 슈퍼히어로 영화는 단순히 보는 것에 넘어서 인간의 현실적인 한계와 직면하는 주인공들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표적으로 마블과 DC 같은 창의력이 돋보이는 능력들을 선보이며 대중들의 머리에 이미 각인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멸이라는 초인적인 능력의 영화가 만들어졌다는 점에 대해서 기대 반 걱정 반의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현실적인 히어로 영화의 플롯을 가볍게 따라가는 모습과 엑스맨을 연상케 하는 설정들, 마지막으로 꽤나 심심한 도입부가 줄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원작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함과 전반적인 스토리의 튼튼한 뼈대를 구성하는 발판이기 때문에 오히려 액션에만 초점을 맞춰서 감상하시는 분들에게는 마이너스로 적용될 것입니다. 타 슈퍼히어로 영화들과 비교해서 이 작품만의 분명한 특징은 언젠가는 죽을 때가 올 거라고 굳게 믿는 불멸자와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는 필멸자의 대립을 극명하게 보여준다는 점인데요. 사실 생각해보면 일상 속에서 불멸에 관련된 영화들은 많이 접해봤을 것입니다. 한 가지 예로 들어보자면 높은 완성도를 뽐낸 엑스맨 시리즈의 울버린 같은 경우가 대표적일 것 같네요. 불멸자들은 말이 불멸이지 그 외 감정선과 고통은 평범한 인간의 몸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또 언젠가는 불멸의 능력이 발휘되지 않는 순간이 찾아오기 때문에 세상이 바라보는 불멸자들의 다양한 시선과 우리에게 남은 것은 불멸자 동료들이라는 점, 불멸의 타이틀을 썼으나 결론적으로 인생에 대한 길을 영원히 선택해야 한다는 간접적 시한부 인생으로부터 다가오는 공포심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의지하고 도우며 지켜야 한다는 감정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되고, 영화는 이를 통한 스토리텔링적 부분에서 나름 초능력 영화의 클리셰를 담고 있지만 새롭고 참신한 성장 과정으로 풀이되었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액션에 대한 부분은 어떨까 생각이 들 텐데, 사실 액션 장르에 비해서 불멸자들이 살아온 인생의 과정을 묘사하며 그들의 행적과 감정선의 중심이 쏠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평범한 액션에 그쳤다고 말하고 싶은데요. 불멸이라는 점을 이용한 액션씬도 생각보다 상당히 적었기 때문에 영화가 루즈해질 타이밍을 바로잡는 용도로 액션을 첨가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대표적인 주연은 샤를리즈 테론입니다.
걸 크러쉬 액션으로 큰 주목과 관심을 받고 있던 인물이기에 존재 자체만으로도 동료들과 함께 일을 처리하는 액션은 킬링타임용으로 꽤나 좋은 완성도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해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스포가 조금 있지만 치명적으로 설명하지 않으니까 많이 민감하신 분들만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실적인 히어로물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만큼 해석도 정말 시간을 들이면서 고민해보는 타입입니다. 먼저 제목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올드 가드, 직역하면 오래된 보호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수백 년 동안 역사와 함께 숨쉬며 지내온 인물인 만큼 올드의 의미를 명확하게 캐치할 수 있었지만 반복적으로 바뀌는 사회와 정치 때문에 시대에 따라서 신으로 대접받고 전쟁 용사로 참전하거나 마녀 사냥을 당하는 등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명확하게 무언가를 지킨다는 가드의 의미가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키키레인 배우의 나일이라는 인물이 신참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가드의 의미를 조금씩 깨닫게 해줍니다. 혼란스러움과 걱정을 담은 해병 출신의 인물이지만 기존에 활동해온 불멸자들과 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었기에 누군가를 지켜야 한다는 신념은 조국을 위해서 혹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만으로도 적절한 포장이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도 모른 채 욕심과 무지함으로 가득한 욕망의 필멸자들로부터 구출되었다는 사실을 주인공들에게 빠진 위험과 함께 암묵적인 죄책감으로 표현하며 당장 자신이 지켜야 할 인물은 자신과 같은 불멸자들이라는 것을 깨달으며 올드 가드라는 제목에 맞는 정신적인 성장 과정을 표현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자신과 누군가에게 충분히 애정을 쏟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공평한 시간을 단순히 수와 양적으로 계산하고 저울질하며 인생을 헛되이 보내는 사람들을 간접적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위해 불멸의 삶을 유지하면서 계속 싸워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점을 해소시켜주는 수단으로 이용한 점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정말 심오한 메시지와 원작이 가진 훌륭한 판타지 소재를 가지고 있는 영화였지만 전체적인 면으로 바라보면 명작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비슷한 주제의 영화들과 비교하게 된다면 평범한 작품에 그칠 뿐이었죠. 마침 넷플릭스에서 개봉했다는 점에서 평범한 넷플릭스 작품보다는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네요. 극장에서 개봉했어도 크게 꿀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다만 영화보다는 드라마로 만들면 더 의미 있는 작품이 될 것 같다는 아쉬움이 들기도 했습니다. 원작이 있음에도 2시간 러닝타임을 꽉 채우면서 감정선과 역사적인 행적들로 탄탄한 뼈대를 잡으려고 하다보니 액션이 없는 구간에서는 조금씩 지루해지기 때문이죠. 그래도 속편에 대한 떡밥과 이미 탄탄하게 뼈대가 잡혀져 있는 설정들 덕분에 후속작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제는 스토리 혹은 본인들이 가진 설정과 능력을 통해 스토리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액션이 아닌 그저 심심해질 때쯤에 넣는 액션이라는 인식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후속작에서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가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편에서는 장르와 분위기에 비해 뒤처지는 감이 좀 크게 느껴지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간단하게 기획했는데 어쩌다 보니 대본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또 늘어났네요. 제가 진짜 현실적인 히어로물을 좋아하긴 하나 봅니다. 넷플릭스를 하신다면 관심을 들이셔도 될 만한 괜찮은 영화였습니다. 그럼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리뷰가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바이.